정하은 기자, 보이그룹 넥스트도어의 경호원이 한 팬을 과잉 진압한 사건으로 인해 소속사 KOZ엔터테인먼트가 공식적으로 사과했다. 스포츠 서울. KOZ엔터테인먼트는 19일 보도자료를 통해 지난 16일 중국 칭다오 공항에서 넥스트도어의 경호원이 팬과의 접촉에서 부적절한 행동을 보여 논란이 된 점에 대해 팬들에게 사과한다고 밝혔다. 최근에는 넥스트도어의 한 경호원이 팬을 쫓아가며 카메라를 들고 있는 여성을 밀쳐 넘어뜨리는 모습이 인터넷상에 공개되면서 넥스트도어의 경호원이 팬을 과도하게 대하는 것에 대한 논란이 증폭되고 있다. KOZ엔터테인먼트는 이와 같은 사태가 재발하지 않도록 앞으로는 경호원들에 대한 교육 및 가이드 강화에 최선을 다하겠다며 이번 사건으로 인해 불편을 겪은 모든 팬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한다고 덧붙였다. 또한 이번 사건으로 직접 피해를 입은 팬에게는 별도로 사과의 말씀을 전하고 있으며 심신의 건강 및 분실된 물품 등에 대한 사후 관리를 진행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더불어 해당 경호원은 앞으로 넥스트도어의 아티스트들의 현장에서는 일하지 않도록 향후 대책을 마련했다고 덧붙였다.